우리 국민들이 중국에서 땅을 살 수 있습니까?
못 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국민이 못 사는 걸 중국인들은 하고 있습니다. 공정하다고 보세요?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국가는 상호주의 원칙에 따라서 우리 국민들의 권리를 지켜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시죠?
예.
국토부가 2달 전에 외국인 부동산 규제를 하겠다고 내놓은 게 외국인 토지거래 허가제입니다. 맞죠?
네.
지금 현재 실시 중이죠?
예.
허가 조건이 뭡니까?
실거주 의무입니다.
실거주로 하면 허가해 주는 건가요?
그러니까 사전에 허가를 받고 취득 후에 2년간 실거주 의무를 해야만 취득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장관님 헛갈리신 거죠. 허가를 해주고 나서 실거주 여부를 확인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허가 조건이 아닌 겁니다. 허가 조건 없으면 불허 조건은 있습니까? 현재 외국인 대상 토지거래 허가제는 자금 조달 계획서 입증 서류 제출 의무가 현재 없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현재 조달계획서 입증 서류를 제출할 의무가 없기 때문에 정부가 외국인들에게 주는 사인은 규제에 구멍이 뚫렸으니까 지금 부동산 사라 라고 하는 시그널입니다. 그렇게 들리지 않겠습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